Pairing이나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쉬 The One입니다. The One, 하나다. 이 하나에 무궁무진한 사운드 퍼포먼스가 지금 담겨져 있죠. 리뷰를 보시면, 네, 영상을 보시면 참고사항이 될 겁니다. 저음이 빵빵합니다. 와, 저음과 중음은 약간 좀 이렇게 수그러 들어있는데 고음 형태와 저음이 상당히 풍부해요. 여튼 한번 전원부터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주시면 여기에 지금 한번 올리면 블루투스 pairing 해달라고 지금 이와 같이 깜빡깜빡거리고, 지금 이거 만약에 여기서 지금 보세요. 봐봐요. 이거 한 번만 이렇게 돌리면 다시 블루투스, 돌리면 AUX. 이 AUX는 이 후면에 있는 케이블로 연결하는 거예요. 케이블 3.5 케이블로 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스마트폰에다가 꽂으시면 됩니다. 외관요, 바닥에 이렇게 고무 패킹이 되어 있고요. 스펙 표가 지금 나와져 있고, 여기 지금 나무입니다. 오리지널 원목. 미국에서 보시면 그 엄청 큰 기타에 쓰는 나무 있잖아요. 그런 사운드 기반을 위한 그런 품격 있는 나무로 해서 제조를 했고요. 지금 블루투스가 깜빡깜빡거리니까 pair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클립쉬 The One이라고 떴죠? 그죠? 만약에 안 뜨신다면 이걸 누르고 계세요. 여튼 네, 클립쉬 One을 누릅니다. 그럼 pairing이 됐습니다. 아주 쉽죠? 바로 검색해서 연결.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음원 플레이가 가능한 상태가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볼륨 컨트롤이 되는데, 아이폰에 같은 경우는 이 자체로 해서 이 전체 볼륨을 컨트롤 가능합니다. 아이폰은. 근데 아이폰이 아니고 안드로이드 폰은 여기에 있는 볼륨 따로 움직이면서 이걸로는 컨트롤 안 돼요. 그죠? 그 대신에 이 자체 앰프예요. 지금 묵직합니다. 이게 앰프기 때문에 이 자체 볼륨을 컨트롤 해주는 겁니다. 아이폰은 돼요. 근데 안드로이드는 서로 각자 여기 있는 거 70%, 여기 있는 거 60%만 해도 여기 지금 방 엄청납니다. 지금 옆집에서 신고 들어와요. 그 정도로 하면 여기에 한 30%에다가 여기서 한 20%만 해도 사운드가 굉장히 퍼포먼스적으로 쭉 되는 걸 아셔야 됩니다. 네, 만약 충전하고 싶다, 여기다 꽂으시면 되고요. 밑에다가 충전 케이블 한번 꽂아볼까요? 그러면 여기 빨갛게 나오죠? 충전이 다 되면 이게 점등이 되면서 꺼집니다. 이렇게 굉장히 멋있죠?
No, I can. You broke a boy in me, but you won't break the man. I can see a new horizon underneath the blazing sky. I'll be where the eagles flying higher and higher. Gonna be a man in motion. All I need is a pair of wheels. Take me where my future's lying. Set down those fire. I can climb the highest mountain, cross the wildest sea.